4월 23일 수요일 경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으로 이끄시고 조용한 아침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저희 가운데 임하시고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도록 저희의 심령을 열어주시고 묵상하는 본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루를 진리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무엘상 22장 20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히둡의 손자이며 아히멜렉의 아들인 아비아달은 거기서 피하여 다윗에게로 도망하였다. 아비아달은 다윗에게 사울이 주님의 제사장들을 몰살시켰다는 소식을 전하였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말하였다. 그날 내가 에돔 사람 도엑을 거기에서 보고서 그가 틀림없이 사울에게 고자질하겠다는 것을 그때에 이미 짐작하였소. 제사장의 집안이 몰살당한 것은 바로 내가 책임져야 하오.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 지냅시다. 이제 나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 바로 당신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기도 하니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할 것이오. 아멘. 1915년 오스만 제국은 자국 내 아르메니아인들을 조직적으로 학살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약 150만 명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고 수많은 가족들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 피바람 속에서도 극적으로 한 사람씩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오늘날 레딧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온라인 커뮤니티 공동체의 창업자인 알렉시 오한은 자신의 증조모가 바로 그 학살에서 살아남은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홀로 도망쳤고 숨어 지내며 생존했으며 결국 먼 이국 땅에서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생존은 무너진 자신의 가문을 잇고 새로운 세대를 여는 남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무너진 역사 속에서도 살아남은 한 사람을 통해 다시 생명의 줄기를 이어가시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러한 사람이 나옵니다. 사울의 칼날 아래 제사장들이 쓰러지고 성소는 피로 물들었으며 예배는 끊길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단 한 사람 아비아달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는 도망쳤고 다윗에게로 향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장면을 통해 하나님이 남은 자를 통해 어떻게 회복의 이야기를 시작하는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였던 놉은 무너졌고 제사장들은 칼에 의해 쓰러졌습니다. 여호와께 향하던 향연은 피로 끊어졌고 말씀을 중재하던 입술들은 침묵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 것 같았던 그 자리에서 오직 한 사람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사무엘서의 저자는 아히둡의 손자이며 아히멜렉의 아들인 아비아달은 거기서 피하여 다윗에게로 도망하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생존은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2장에 보면 하나님은 엘리 가문에 내린 심판의 예언 속에서도 한 사람을 남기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울의 칼날 아래에서 살아남은 아비아달은 그 예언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의 이름 아비아달은 나의 아버지는 생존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 자체가 엘리 가문이 완전히 끊기지 않을 것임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긍휼이 어떻게 공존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비아달은 살아남았지만 제사장의 자리를 잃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성소에 설 수 없었고 백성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제사장의 옷만 벗긴 것이 아니라 그를 새로운 길 위에 세우셨습니다. 아비아달은 피난처를 찾아 떠났고 그 발걸음은 다윗에게로 향했습니다. 그것은 곧 망가진 체제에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새로운 공동체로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그는 다윗 곁에서 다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피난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고 절망은 예배의 새로운 자리로 옮겨가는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아비아달이 도착하자 다윗은 학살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다윗은 자신의 내면 깊은 책임을 꺼냅니다. 그는 그날에 도엑이 그곳에 있었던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가 사울에게 말할 줄 알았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도엑을 보았고 이미 위험을 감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당시에 침묵했으며 행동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도망자라고 하는 자신의 처지에 사로잡힌 나머지 도엑이 보고 있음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히멜렉에게 어떠한 경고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은 결국 도엑의 고발로 이어졌고 제사장 85명의 죽음을 불러왔던 것입니다.
이것은 행동의 실패가 아니라 책임의 실패였습니다. 자신이 뭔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죽었다는 사실, 그 죄책감이 다윗의 마음을 무겁게 누르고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은 살인의 방임에 대한 자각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직접 칼을 들지 않았지만 무력하게 방관했던 책임마저 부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고백은 그저 사과나 후회가 아니라 그 이후의 행동을 결정하는 회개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수보다 더 무서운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입니다. 고난의 시대에 침묵은 무고한 자를 외롭게 만들고 방관은 공동체를 무너지게 만듭니다. 다윗은 그 사실을 가슴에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비아달을 향해 말합니다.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 지냅시다. 이제 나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 바로 당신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기도 하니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할 것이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건넨 말은 가볍게 던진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침묵을 반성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책임의 말이었고 무너진 제사장 제도를 품에 안고 다시 예배를 회복하고자 하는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윗은 아비아달을 한 사람의 생존자로만 바라보는 데 그치지 않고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여전히 제사장의 사명을 잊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아비아달은 다윗 곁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로 다시 세워질 것이며 다윗은 그를 공동체의 중심 안에 품으며 보호와 동행의 책임을 선포합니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건넨 말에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공동체를 세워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다윗은 동행의 회복을 선언합니다. 아비아달은 모든 형제와 동료를 잃은 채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는 단지 육체적으로만 도망자가 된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영적으로도 고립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를 향해서 말합니다. 너는 나와 함께 있으라. 이 말은 너는 혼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무너지지 않도록 공동체 안에서 지켜져야 하며 다윗은 새로운 왕권이 그 거룩한 부르심을 품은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그 사실을 스스로 인지하고 있었고 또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다윗은 책임을 감당합니다. 그는 자신이 침묵했던 결과로 많은 제사장들이 죽임을 맞이했음을 인정하고 그 살아남은 한 사람, 아비아달을 보호하겠다고 결단합니다. 자신의 행동이 낳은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살아남은 자를 책임지는 방식으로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말로만 슬퍼하고 미워하는데 미안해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위험한 길 위에 선 사람을 자신과 함께 걷게 함으로써 회개를 삶의 태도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예배의 흐름을 다시 잇습니다. 사울은 제사장들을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계시를 끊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거룩한 흐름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아비아달은 에봇을 가지고 다윗과 함께하게 되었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다시 묻히고 백성을 위한 예배가 다시 회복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광야에서도 여전히 들리게 되었고 그 통로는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불안을 덮기 위해 제사장을 죽였지만 다윗은 자신의 책임을 감당하며 제사장을 품에 안았습니다. 이 둘의 차이는 곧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통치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아비아달은 그날 이후 다윗과 함께 평생을 살아갑니다. 전쟁의 위기 속에서도 정치적인 혼란 속에서도 그는 제사장으로서 다윗 왕조의 중심을 함께 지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다윗 시대를 대표하는 마지막 신실한 제사장으로 기억됩니다. 아비아달의 존재는 단지 살아남았다는 데서 의미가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무너진 예배와 말씀이 다시 이어졌다는 하나님의 증언이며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포기되지 않았다고 하는 살아있는 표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비아달은 살아남은 자입니다. 하지만 그는 단지 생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가 다시 이어지도록 사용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절망 속에서도 끈을 놓지 않으시고 살아있는 한 사람을 통해 구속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맞이한 다윗은 슬픔과 회한으로만 남을 수 있었던 그 사건을 책임과 회복의 자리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패를 고백했고 살아남은 자를 지켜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책임은 무겁고 고통스러웠지만 그는 그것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 책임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예배의 공동체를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침묵했고 지나쳤고 책임을 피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책임을 감당하는 자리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통해 누군가를 품고 살릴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이 다시 들리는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오늘 우리는 아비아달과 같은 이들이 존재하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상처 입고 외롭고 도망쳐온 사람들, 무너진 공동체 한가운데에서 살아남은 자들, 그들을 향해 우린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다윗처럼 나와 함께 있어라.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향해 피난처가 되고 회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폭력의 시대 속에서도 예배는 끊기지 않습니다. 침묵과 방관의 무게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은 다시 들려옵니다. 그 길 위에 다윗이 있었고 아비아달이 있었고 그리고 오늘 그 길 위에 우리도 함께 서 있습니다. 말씀이 끊어진 자리에서 다시 이어지고 거룩이 무너진 곳에서 다시 예배가 살아나는 그 회복의 자리에 우리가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줄기를 결코 끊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울의 칼날 아래서도 아비아달을 남기시고 다윗을 통해 예배와 말씀이 다시 이어지게 하신 주님의 섭리에 감사를 드립니다. 무너진 공동체 가운데서도 살아있는 한 사람을 통해 회복을 시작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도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때로는 말해야 할 때 침묵했고 함께 아파해야 할 때 외면했던 책임을 고백합니다. 그로 인해 무너졌던 관계, 외로웠던 이들, 잃어버렸던 예배의 자리들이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저희가 다윗처럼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고통받는 이들을 품고 함께 걸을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아비아달에게 함께 있자고 말했던 다윗처럼 저희도 상한 자들을 감싸 안는 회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끊긴 자리에서 다시 예배가 살아나는 도구로 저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끝자락에서 저희가 함께 있었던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 하나님의 뜻과 사랑이 흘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